동기부여는 자신에 대한 신념의 기반이다. 로이 티 베넷. 성공의 비밀은 자기 동기부여의 시작이다. 마크 트웨인. 좋은 계획은 하나의 목표와 집중된 행동을 동기부여한다. 나폴레옹 힐. 성공적인 사람들은 동기를 찾아내고 그것을 유지하는 법을 안다. 나폴레옹 힐. 진정한 동기부여는 내부에서 나오는 것이다. 로버트 골드베린. 성공은 동기부여와 행동의 조화이다. 알렉스 모로. 동기부여는 자신의 가치와 열정을 발견하는 것이다. 바바라 셔. 성공의 비밀은 원동력을 유지하는 것이다. 마이크 드라이든. 동기부여는 실패에서 일어난다. 성공에서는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 헨리 포드. 성공은 내부에서 시작되며 동기부여는 이를 이끌어낸다. 로버트 엠. 트윗.